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자, 지금 설화분 아주 예쁜 아이들이 자, 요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날도 우중충하니 비도 오고 눈도 오고 그래서 지금 매미매미 아니신 분들 <laughs> 참 많으실 텐데요. 자, 이쁜 설화분 보시면서 그냥 힐링하세요. 우리 고객님들 힐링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열어드릴 겁니다. 자, 설화분은 어느 봐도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화분이죠. 정말 예쁨 예쁨한 색깔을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조화롭게 잘 섞어 놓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설화분이 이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입고가 <laughs> 이렇게 돼서 지금 박스를 제가 자, 이렇게 박스를 풀고 있으면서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설화분 자, 15,000원짜리가 새롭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요 뒤에 위에 홀랑 올라가 있는 아이들 있죠. 요 뒤에 위에 올라가 있는 아이들이 10,000원짜리입니다. 우리 기존의 고객님들 보시던 그 사이즈, 참, 참 사랑하고 아끼는 사이즈. 자, 8.89cm에서 9cm 나오는 아이거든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요렇게 나란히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요렇게 해서 세트로 제가 묶어 봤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가 요렇게 차이가 있지요. 자, 이쪽의 아이는 자, 우리 기존에 20,000원짜리보다 조금 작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20,000원짜리 화분 만나보신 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자, 이 아이는 자, 조금 좀 큰 사이즈 같아서 제가 웬만하면 조금 작은 사이즈로 맞춰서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크고 작고 한 화분이 있으니까요. 자, 요거 보시면은요, 자, 10cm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10cm고요. 얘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자, 9cm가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 8.9cm에서 9cm 조금 빠지는 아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근데 요렇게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이렇게 있지요. 자, 얘는 또 작은 사이즈인데도 살짝 크지요. 그래서 자, 손으로 이렇게 물레분으로 만드는 화분이라서요. 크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세트를 묶어봤어요. 자, 요렇게요. 자, 어머, 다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밑바닥에요. 약간의 지금 이 아이는 없는데 밑바닥에 보시면은 살짝의 그 트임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은 이제 심한 아이들은 저희가 안 보낼 텐데요. 살짝의 트임이 있는 아이들은요, 조금 이해해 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들을 1000도가 넘는 온도에서 굽다 보면요, 이 꽃에도 살짝 그 트임이 살짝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깨진 거는 아니고요. 그게 이렇게 구우면서 탁 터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는 이제 화분을 만드는 사람은 아니지만 약간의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깨졌을 때는 저희가 이제 여기 있네. 여기 살짝 터졌네. 여기 보면요, 꽃이 여기 살짝 터졌잖아요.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자, 여기도요, 고객님들. 자, 여기 요건 터진 게 아니라 이제 꽃잎을 갖다 붙이다 보면은 요렇게 된 것 같은데, 자, 요거를 일일이 싹 붙이다 보면은요, 약간의 그런 게 눈에 띌 수가 있거든요, 고객님. 그런데 아주 정말 아니다 싶은 건 저희가 여기서 뺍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물구멍이 이렇게 예쁘게 뚫려 있고요. 여기 설화라고 딱 써 있습니다. 설화라고 써 있고요. 자, 그리고 다리는 세 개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자, 여기 보면은요. 자, 아우, 봄맞이 하고 있습니다. 이 꽃들이 지금 봄맞이를 하고 있는 듯한, 자, 꽃은 한 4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언뜻 봐서는 지금 4가지입니다. 제 꽃이 이렇게 꽃별로 이렇게 구분을 하다 보면 꽃 모양새가 지금 한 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이거 연꽃, 약간의 그 연꽃을 제가 여기다 넣어봤어요. 연꽃이 정말 예쁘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 그래서 제가 연꽃을 이번에는 좀 넣어봤습니다. 제가 원래 이 꽃을 안 넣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다 이제 또 봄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지금 분갈이 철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다양한, 자, 내가 안 갖고 있는 꽃도 만나보시라고 제가 요렇게 4개씩 세트를 묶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사이즈도, 자, 10,000원짜리죠. 15,000원짜리죠. 자, 우리 20,000원짜리 갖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설화분을 롱분부터 시작해서 20,000원짜리, 30,000원짜리, 50,000원짜리 쭉쭉쭉쭉 다 이렇게 10,000원짜리까지 해놨는데요. 너무너무 이 15,000원짜리까지는 베란다 걸이대까지도 괜찮을 만큼, 베란다에서도 쓰기 괜찮을 만큼 10cm이기 때문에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자, 창을 심어도 예쁘고 군생을 심어도 예쁘고 어떤 아이를 데려다가 심어놔도 예쁘고요. 자, 물마름도 좋습니다. 설화분 제가 계속 지금 판매하면서 키워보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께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설화분, 자, 15,000원짜리 2개 하고요. 자, 10,000원짜리 2개 하고 해서, 자, 50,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묶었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겹쳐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4개 세트 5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그래서 오늘 설화분 이쁜이들 입고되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자, 저한테 4개 세트 주세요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날짜 2월 22일 오늘 날짜, 이게 송출은 내일 될 수도 있네. 그러면 2월 23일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아이고, 아유, 이렇게 멍충이야. 멍충인데 어차피 영상은 22일 날 찍었기 때문에 제가 아마 22일로 쓸 겁니다. 그래서 자, 거기 보시면은요. 자, 프리티 다육에는 자, 제가 날짜를, 판매 영상 날짜를 전부 다 적어드립니다. 자, 그리고 식재 영상 날짜도 다 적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가 많이 지나지 않은 한도 내에서는 저희가요, 우리 고객님들께 아, 그 아이 있어요. 그 아이 품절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설화분 같은 경우는요, 이 설화분은 송출이 되면은요, 그냥 1시간 안에 그냥 거의 품절이 이루어지는 아이가 이 설화분이기 때문에, 뭐야, 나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1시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없어요? 그러시면은 제가 조금 죄송하긴 한데요. 우리 설화분 사장님이 이렇게 아무래도 여러 군데 거래를 하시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소매 판매하시는데 거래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요.
그리고 뭐 여기 방송에서도 많이들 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딱 오는 차지, 딱 오는 수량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그 정도만 딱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거 이해해 주시고 항상 저한테 설화분 언제 들어와요 하고 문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이 아이 4개의 세트, 자, 4개가 한 세트입니다. 4개 한 세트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오늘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고객님들 오늘 하루 우중충한데 설화분 보시면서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